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진수입니다. 오늘 실적 발표를 한 기업들이 있는데 눈에 띄는 기업이요. 네이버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좀 좋게 실적이 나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7.4% 오히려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났는데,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제 온라인 쇼핑, 그 다음에 온라인 페이, 그리고 웹툰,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실적이 오히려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이런 결과가 나왔고요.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 하이닉스 영업이익이 8천억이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컨센서스, 그러니까 이제 증권사에서 컨센서스를 잡잖아요. 1분기 예상치가 5천억, 영업이익 5천억으로 봤었는데 훨씬 잘 나왔습니다. 8천억이라는 영업이익을 끌어올렸다. 이제 모바일 디램은 사실 이제 모바일이 안 팔리다 보니까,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안 팔리다 보니까, 모바일 디램은 많이 이제 꺾였지만 실질적으로 서버용 디램은 오히려 수요가 증가하고 가격이 올랐다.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모리 쪽에 있어서도 기본적으로 이제 언택트, 그러니까 네이버의 실적이 잘 나오고, 카카오의 실적이 잘 나오고, 하이닉스 반도체 쪽도 이제 서버용 디램이 잘 팔렸다. 이 얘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시대가 언택트 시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오히려 이제 코로나 국면으로 인해서 일단 어차피 찾아봐야 될 국면이긴 했습니다. 이게 4차 산업혁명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 3차 산업혁명하고 4차 산업혁명의 차이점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1차 산업혁명, 산업혁명을 이야기할 때, 첫 번째는 이제 증기기관의 발달, 그리고 2차 산업혁명이 이제 전기의 발달, 그리고 3차 산업혁명이 이제 컴퓨터 시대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4차 산업혁명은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지능형 컴퓨터 시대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3차 산업혁명을 하드웨어의 발전으로 이야기를 하면, 그러니까 이제 생산성이 올라가고 효율성이 증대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이런 하드웨어 발전을 이야기하면은요, 이제 4차 산업혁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능형 컴퓨터다, 즉 소프트웨어가 더 중요해지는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4차 산업혁명에서 가장 큰 수혜, 그러니까 이제 이 시대를 이끌어갈 종목, 국내에서는 이제 카카오나 네이버 이런 종목들이 결국엔 시장에 이제 주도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이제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드려왔었는데, 이 코로나 국면으로 오히려 이런 어떤 소프트웨어가 중요한 시대가 더 빨리 우리 몸에 찾아왔다. 근데 어차피 와야 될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코로나 국면에서 지금 시장이 빠르게 치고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 좀 애매모호하죠. 지금 뭘 사야 될지 모르겠고, 사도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오히려 쉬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지금 종목들이 신고가 나오는 건 좀 부담돼서 못 사겠고, 또 바닥권에 있는 건 못 올라올까봐 못 사겠고, 사실 상당히 지금 포트폴리오 짜기가 상당히 힘든 국면이다, 이렇게 생각이 드실 텐데, 그래서 오늘 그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이제 지금 현재 구성을 해야 되는 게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수익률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좀 팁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사이버결제나 VTGMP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의 판매를 이제 영위를 하는 회사들이나 아니면 한국사이버결제처럼 이제 결제단, 그러니까 온라인 쇼핑이 증가할수록 이제 수익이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1분기 때 오히려 수익이 증가할 수 있는 애들이 언택트 관련 기업들이다 라고 해서 언택트 관련주는 이미 말씀을 드렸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대형주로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는 카카오나 네이버 둘 중에 하나는 포트에 꼭 있어야 된다. 뭐 그런 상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중소형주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중소형주들은 제가 따로 추후에 또 계속해서 좀 업로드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고요. 그 종목 내용도 좀 자세하게 이야기해드리면서, 그래서 이번 포트에 꼭 들어가야 될 게 일단 기본적으로 언택트 기업들. 자, 언택트 기업들이 꼭 포트 안에 들어가야 된다. 그러니까 카카오가 됐든 네이버가 됐든 둘 다 들고 갈 필요는 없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보시면 되는데, 카카오와 네이버의 차이점을 보게 되면 국내 시장에서는 카카오가 거의 대세고요. 그리고 해외 쪽, 일본이나 스페인이나 동남아 이쪽에서는 이제 네이버가 상당히 좀 이제 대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해외 쪽으로 눈을 돌리는, 국제적으로 눈을 돌리시는 분들은 네이버가 좋을 거고요. 국내 시장에서 이렇게 사업이 상당히 좀 빠르게 커져나갈 수 있는 종목을 보면 카카오를 보시면 된다. 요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은 꼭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봐야 될 부분이 또 투자 아이디어가 뭐가 있냐면 유가 있죠. 유가. 유가가 너무 많이 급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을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가가 급락을 하면 바로 타격을 받는 애들이 아니라 유가가 급락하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고 제품 가격은 많이 떨어지지 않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 하락에 수혜를 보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여러분들 포트에 한 종목 정도는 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유가 수혜주를 보셔야 되는데, 사실 이제 유가 수혜주는 어디서 찾아야 되느냐, 여러분들 화학제품 안에서 찾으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원유를 가지고 오면 정유업체들 같은 경우에 이 원유 가격이랑 연동이 되기 때문에 제품 가격이, 그래서 원유 가격이 떨어지면은 마진율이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 S-오일, GS칼텍스 이런 정유업체들은 사실은 타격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원유를 이제 정제해서, 정제 설비에서 정제해서 나오는 휘발유나 경유나 등유나 나프타나 이런 벙커씨유나 이런 모든 제품의 가격이 같이 떨어집니다. 가격이 같이 하락을 하는데, 여기서 나프타를 가격이 싸지잖아요. 그래서 나프타 가격이 싸지기 때문에 원자재가 이제 석유화학의 원자재가 나프타가 사용이 되는 건데, 그래서 나프타 가격이 떨어지면서 제품 가격 스프레드까지 떨어지는 애들은 사실 수혜를 못 보는 거고, 예, 오히려 마진율이 감소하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제 마진율이 좋은 애들, 예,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수혜를 볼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뭐 계면활성제나 아니면 윤활유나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유가가 떨어졌다고 해서 가격이 확 떨어지질 않죠. 예. 그리고 얼마 전에 저도 제 차 그걸 갈았습니다. 엔진오일, 브레이크 오일 이런 거 갈았는데요. 그리고 타이어도 갈았는데, 지금 유가가 이미 급락이 나온 지 한 달 가까이 다 돼가고 있는데, 안 그래도 이제 가격이 하나도 안 떨어져서 제가 업체에 이제 문의를 했었습니다. 아니, 유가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냐. 상관이 없답니다. 그거하고 무슨 상관이냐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원자재 가격은 지금 반의 반토막, 그러니까 이제 본인들이 투입됐던 금액의 한 4분의 1 정도? 그 정도만 투입이 되면 되는 상황인데 제품 가격은 내릴 생각을 안 합니다. 뭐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익이 증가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 관심 있게 보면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리고 뭐 이거는 단타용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뭐 단타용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육가공, 미국에서 육가공 공장이 올스톱이 됐어요. 예. 육가공 공장이 올스톱이 되다 보니까 또 이번에 또 오늘 나온 뉴스를 보니까 코로나가 동물한테도 또 뭡니까, 나타났다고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뭐 고양이가 코로나에 확진을 당했다. 어떻게 근데 동물들을 코로나 검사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어쨌든 뭐 고양이나, 예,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렸다, 뭐 이런 이야기도 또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육가공 업체들이 올스톱이 됐다, 뭐 이제 그런 소식이 있었기 때문에 뭐 이런 테마성으로 단기로 좀 들어갔다 나왔다 할 만한 종목, 뭐 이런 종목으로는 뭐 우리손 FNG라던가 아니면 동우팜 투 테이블이라는 종목이라던가 뭐 등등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그 중에서 여러분들 이제 좀 보시다가 오전에 좀 움직임이 나온다 싶으면 들어갔다가 좀 데이 트레이딩이나 아니면 1박 2일 코스로, 예, 보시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요. 이거는 뭐 포트에 들어간다라기보다는 좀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또 아이디어 쪽으로 또 보고 본다면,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일단 한한령이 해제가 되는 분위기가 많이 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언택트 관련주 꼭 들어가야 되고요. 예. 그러니까 뭐 쉽게 이야기하면 네이버나 카카오, 한국사이버결제 이런 애들은 꼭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이제 뭐 하나 더 서비스 말씀드리면 그 네이버 자회사 중에 그 클라우드 서비스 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파이오링크라는 회사가 있는데, 뭐 이런 종목들이 언택트 관련 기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언택트 기업들이 꽤 많은데, 여기서 테마성을 가진 종목들이라기보다는 실제 이 언택트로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테마성 움직이는 종목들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종목들 꼭 들고 가야 되겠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게 또 뭐가 있었죠? 예. 그 유가 하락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실제로 실적으로 수혜를 볼 수 있는, 예, 종목들, 이래서 뭐 소원산업 같은 종목들 포함을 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돼지 육가공 공장이 다 멈췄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어떤 돼지나 뭐 사료 관련주 뭐 이런 종목들도 관심이 두고 단기적으로 이거는 트레이딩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중국 관련주도 하나 포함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VTGMP나 아니면 큰 종목이라고 하면 호텔신라 같은 거. 호텔신라 같은 경우에는 주가도 아주 바닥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큰 종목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종목들도 바닥권에서 사부작사부작 좀 매집해 놓고 올라갈 때까지 좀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는 오히려 VTGMP 같은 종목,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 훨씬 더 좀 탄력성이 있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이오 종목을 들고 가야 됩니다. 예, 이 바이오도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대한민국이 분명히 산업의 패러다임이 재편이 될 거예요. 기본적으로 IT 쪽에서는 언택트 또는 소프트웨어 이쪽이 상당히 큰 발전을 하게 될 거고요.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주가 보십시오. 미국 주가 다 빠지는데 아마존이나 넷플릭스 같은 애들은 주가가 엄청 잘 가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언택트 기업들이 지금 현재 미국에서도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결국 이제 미국의 지표가 결국 이제 전 세계의 시가총액을 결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산업 내에 시가총액 누가 더 잘 가냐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결정을 하기도 하기 때문에 결국 카카오나 네이버가 이제 시장을 주도하는 대형주 중에서는 그런 종목들이 될 것이다. 거의 이제 자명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있지만 대한민국이 특별히 눈에 띄는 업종이 생길 거예요. 그게 바로 바이오입니다. 이번에 코로나 국면에서 실질적으로 전 세계의 K바이오에 대한 인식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는 건 분명히 큰 사실일 것 같고요. 또 중요한 건 바이오 같은 경우는 당장 돈이 안 되잖아요. 신약 개발하는데 돈이 어디서 나옵니까? 예, 돈이 안 되고 돈이 오히려 써야 되는 상황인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돈을 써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투자를 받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인데요. 이번 아마 코로나를 계기로 정부 정책으로, 예, 정부 정책도 분명히 바이오 산업을 육성을 해야 된다. 이게 바로 차세대 대한민국의 하나의 중요한 반도체만큼의 큰 먹거리가 될 것이다 라는 인식을 아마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바이오에 대한 지원 정책, 그리고 이제 바이오에 대한 이 활성화가 이전보다 훨씬 더 크게 될 가능성이 있고, 주식시장에서도 바이오에 대한 몸값 자체가 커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바이오 종목도 여러분들 포트에 꼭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많이 올라왔는데 이제 새롭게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세팅을 해야 될 때 꼭 필요한 것들 말씀드리겠습니다. 언택트, 그리고 유가 관련 수혜주, 그리고 바이오, 그리고 뭐 중국 관련주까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포트로 딱 세팅해 놓으시면요, 아마 든든한 포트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